파르마에서 온 작은 사람이라는 뜻으로 파르미자니노라고 불린 지롤라모 프란체스코 마리아 마촐라는 후기 르네상스에 나타난 매너리즘 양식의 대표 화가입니다. 자연미와 형식미를 중요시해 객관적으로 사실을 표현하려 했던 르네상스 미술과 달리 매너리즘 미술은 화가의 주관과 감정을 표현하고자 했습니다. 그것은 인체의 곡선미를 강조한 왜곡된 인체 비례, 모호한 공간 구조 등으로 나타났으며 특히 파르미자니노는 인물과 사물을 우아하고 세련되게 표현한다는 평가를 받았습니다. 파르마의 대표 화가 코레조의 가장 뛰어난 제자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안타깝게도 37의 나이에 요절했습니다. 활을 만드는 에로스는 짓궂은 장난을 치기 좋아하는 에로스의 장난꾸러기 같은 모습이 잘 표현된 작품입니다. 파르미자니노의 친구이자 후원가였던 프란체스코 바이아르도의 주문으로 그려졌습니다. 사랑의 신 아프로디테의 아들인 에로스는 두 개의 화살을 가지고 다녔습니다. 하나는 황금 화살로 이 화살에 맞은 사람은 누구든 제일 처음 마주친 사람과 사랑에 빠지게 된다고 합니다. 다른 하나는 납 화살로 이 화살에 맞은 사람은 처음 마주친 사람을 죽도록 미워하게 돼버립니다. 그런데 에로스 자신도 실수로 자신의 황금 화살에 맞은 적이 있습니다. 에로스는 화살에 맞은 후 인간 여자와 마주쳤고 그녀를 사랑하게 됩니다. 그녀가 바로 푸시케입니다. 그림에서 에로스는 나무를 열심히 깎아 활을 만들고 있습니다. 다소 길쭉하게 표현된 신체는 매너리즘 양식 특징으로 신체의 곡선미와 아름다움을 강조합니다. 활을 열심히 깎던 에로스는 문득 뒤를 돌아봅니다. 개구쟁이 같은 에로스의 시선과 마주치게 된 관람객은 마치 자신의 존재를 들켜버린 듯한 기분을 느낍니다. 그런데 에로스는 이 그림에서 책을 밟고 활을 만들고 있습니다. 단지 발을 받치는 사소한 도구로 쓰인 책은 지식의 유한함, 헛됨을 나타내고 인간의 모든 지식보다 사랑이 우위에 있음을 표현한 것이기도 합니다. 에로스의 다리 사이에는 두 꼬마 천사가 생동감 넘치는 표정을 하고 있습니다. 이들의 표정은 사랑이 야기하는 상반된 감정, 즉 기쁨과 고통을 나타내는 것이라고 합니다.
파르미자니노는 활을 만드는 에로스라는 자칫 밋밋할 수 있는 소재를 뒤를 돌아보며 관람객과 시선을 마주치는 에로스로 표현해 좀 더 생동감 있고 매력 넘치는 그림으로 만들었습니다. 에로스가 열심히 만들고 있는 이 활의 화살은 이제 누구를 향하게 될까요?